안녕하세요, 여울입니다. 텀블벅 펀딩으로 진행한 반년 다이어리 프로젝트가 무사히 끝나고 포장하여 모든 분들께 전달해드렸습니다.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께도 잘 포장해서 전달했습니다. 이렇게 문구 포장해서 배송하는 건 처음이었는데요. 진행 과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후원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달하고자 손글씨로 작은 메모를 남겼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편지를 쓰는 게 생각보다 오랜만인 것 같더라고요. 이벤트에 당첨되신 구독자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달했습니다. 참고로 글을 쓰고 있는 종이는 제가 만든 떡 메모지인데요. 평소에 잘 쓰지 않는데 이렇게 사용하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저는 대부분 종이 재질로 된 포장 봉투를 사용했습니다. 재활용을 할 수 있게 종이로 분류되는 친환경 안전 봉투를 사용했습니다. 안에 종이 완충제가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했습니다. 다이어리와 엽서 등 추가 구성품 등 세트가 있어서요. 안전봉투에 다 따로 넣으며 뺄 때 생각보다 힘들어서요. 얇은 종이 봉투에 구성품을 넣은 뒤에 스티커를 붙여서 깔끔하게 포장한 뒤 택배 봉투에 넣었습니다. 봉투에 넣고 스티커만 붙이면 되는 정말 간단한 작업이라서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요. 저는 소량 포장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. 1000개 이상씩 대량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은 포장을 어떻게 해서 보내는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건 to-do list 카드와 wishlist 카드 포장이었습니다. 핸드폰 뒤에 꽂거나 벽에 붙이거나 다이어리에 꽂거나 하는 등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. 개별적으로 장수를 세서 각각 포장지에 넣으려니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. 이번을 계기로 다음부터는 이렇게 낱장씩 세서 포장해야 하는 문구는 만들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결국 이날 모든 포장을 완료하진 못했지만 잘 포장해서 모두에게 배송 완료했습니다. 그럼 다음 프로젝트도 기대해주세요. 프로젝트 성공하면 구독자 이벤트를 또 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